호텔이나 리조트에서 알아두면 유용할 영어 표현 다섯 가지 가져왔으니 꼭 저장하고 여행 가서 써먹어 보세요. 그럼 바로 시작! 첫 번째, 체크인할 때 이렇게 말해보세요. I'd like to check in, please. I'd like to check in, please. 예상보다 호텔에 일찍 왔을 때 early 체크인 가능한지 물어보고 싶죠. 그럴 땐 이렇게 말하세요. Can I check in early? Can I check in early? 저는 호텔이라면 좀 높은 층을 선호하거든요. 좀 높은 층으로 주실 수 있나요? 이렇게 말하세요. Can you give me a room on a higher floor if possible? Can you give me a room on a higher floor if possible? 가장 끝에 if possible은요. 가능하다면 어, 이렇게 이런 이런 방을 저한테 주실 수 있나요? 라고 요청하는 표현이에요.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자주 필요하더라고요. 호텔방에서 이용하다 보면 수건이 모자란 경우 있죠. 그럴 땐 전화를 해서 어, 방으로 수건 좀 더 보내주실 수 있나요? 라는 말 꼭 필요하지 않나요? 그럴 땐 이렇게 말하세요. Hello, can you send extra towels to my room? It's six fourteen. 이때 extra라는 것은 좀 더 여분의 라는 뜻이에요. Extra towel 하면 내 방에 지금 수건이 있지만 그거 말고 수건 좀 더 갖다 주실 수 있나요? 라고 했고요. 마지막에는 내 방 호수를 말해야 하는데 영어에서 백 단위 이상 숫자는 두 자리씩 끊어 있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만약 육백십사 호라면 육, 십사를 따로 읽어주면 됩니다. six, fourteen. 쉽죠?